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연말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전반적인 거래는 줄어들 것으로 보이지만요. 산타 랠리 기대는 여전합니다. 과거에 비해서 그 영향력이 완화되긴 했지만 이번 주 국내 시장도 이 수급 요인에 따른 변동성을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대주주 양도소득세 회피를 위한 매도 물량이 좀 출회될 수도 있겠고요. 자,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남선알미늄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십이월 가기 전에 이 특별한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남선알미늄 주가의 흐름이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자, 올랐다가 내려갔다는 반복하는 패턴 속에서 크게 십이월 이십일일 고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바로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하락했는데요. 자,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량 뺐죠. 그런데 갑작스럽게 또 시간에서도 올리면서 만회를 했습니다. 천칠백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 올렸다가 뺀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바로 이낙연이 대권 가능성만 보여주고 이재명 주의 악재 좀 나오면 충분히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시장에 돈 넣을 만한 종목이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이 탄핵 이후에 이 정치 테마 쪽으로 크게 몰린 상태이기도 하고, 더구나 지금 에스엠 회장 이슈로는 부족하다 보니까 자, 이낙연 대권 의지 보인다 하면 충분하죠. 뭐 특별하게 뭐 아직까지는 김동연 경기도지사라든지 우원식 국회의장 정도로 확 올리는 시장이고 보면, 자, 이재명 대표가 이심까지 만약에 유죄가 나오게 되면 더 가능성 또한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남선 알루미늄 주가가 바로 금요일에 크게 급등이 나와줬었고 들썩거리는 이유 중에 하나였죠. 자, 특히나 이 앞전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 가결로 인해서 조기 대선 가능성이 점점 커지면서 정치 테마주가 영향을 받은 것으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헌재에서 지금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이 검사 역할을 할 국회 탄핵소추단과 대리인단은요, 이 국회에서 간담회를 열고 끝까지 이 탄핵 심판을 완성하겠다고 했습니다. 특히 헌재가 탄핵 심판에서 윤 대통령을 파면을 결정할 경우 자, 육십 일 이내에 조기 대선이 치러질 예정이기 때문에 빠르면 내년 상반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부터 과연 대선 테마주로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지 하락할지 이 상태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그럼 앞으로 지금 이 자리에 우리 투자하시는 분의 입장에서 내가 심리적으로 올라타는 순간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전날 고점 찍고 다음날 하락하면서 다시 시간에서 올린 시점에서 절대로 일단 이 자리에서 털리지만 마시고요. 다시 주가는 내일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타점 문제죠. 다 타점 잡는 거는 거, 결국은 거래량과 차트 보면 답이 나오는데 혼자서 망설이시거나 고민하시거나 그냥 끙끙대지 마시고 잘 들어오신 것만큼 흐름 잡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좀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에서 충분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남선 알미늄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로 남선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할 텐데요. 대응과 함께 특히 여러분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한 발 빠른 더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지금 자리 내가 현재 어디에 물려있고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지 그 구체적인 내용을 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한 분 한 분 맞춤형 피드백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남선 알미늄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로 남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남선 알미늄이 왜 주가 웃음꽃을 폈었냐? 이낙연 관련주를 엮이면서요. 자, 이낙연 전 총리가 지난 십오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이 자, 국회에서 열, 의결됐고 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국민의 결의가 이루어낸 결과다라고 하면서 결국 싸움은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검찰, 경찰의 내란 수사와 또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이 남아있다 하면서 자, 지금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더 어려워진 민생을 회복하고 헝클어진 국가 체계를 바로 잡는 일이 지금 시급하다라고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남선 알미늄은요, 이 전 총리 관련주로 분류되는데 이 관계기업인 삼환기업 이계연 고문이 이 전 총리의 친동생이라는 이유로 지금 엮인 겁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이번에 에스엠그룹 관련해서 남선 알미늄이 같이 대리점 동반성장 간담회를 열기도 했죠. 특히 오호연 에스엠그룹 회장 트럼프 이 기 취임시도 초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한미동맹과 관련해서 키맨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우 회장이 에스엠그룹 회장 관련해서 특히 한미동맹 친선협회 추천으로 초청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년 일월 이십일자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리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 조만간 참석할 예정입니다. 한마디로 다음 달 초 이 미국 측으로부터 공식 초청장을 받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를 가지고 주가 올릴 것인지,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팔아야 돼요, 그대로 가져가야 돼요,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봐야 돼요, 고민되는 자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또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 이름상 바로 전날 급등한 이후에 바로 하락시켰죠. 그러고 나서 한번 털고 난 이후에 다시 재차 상승시키면서 내일 상승을 좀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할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릴 거고, 구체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 동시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남선 알미늄 정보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그냥 남선 알미늄의 남선이랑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른 대응 방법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결국 이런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불안하지 마시고, 자, 남선 알미늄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로 남선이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은 힘든 상황이지만 힘내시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십이월 보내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연말 연시 자, 레벨업 주죠. 십이월 달 지금 당장 꼭 사야 하는 이 히든 종목 황금주죠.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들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 이 정보 제대로 알면요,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대단하고요. 엄청난 종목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요, 손절 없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지금 이 종목은요, 자, 현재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들, 또 어떤 종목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는 분 계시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원금 확보 및 계좌 회복에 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거침없는 탑픽이에요. 즉 저점 공략주로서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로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상승 재료와 함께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 또 드론과 에이아이, 또 바이오, 이 대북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십이월 달에는요, 이 바닥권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여러 가지 테마를 안고 있는 뭐 드론이라든지 에이아이, 또 바이오, 이 대부 경협주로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절호의 뭐예요? 기회라는 겁니다. 자, 특히나 최근에 여러분 오르는 종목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아시겠지만 강력하게 급등주가 이렇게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패턴이냐? 자, 쭉 내려왔다가 이렇게 매집한 이후에는 하락 뒤에 바로 상승하고 하락 뒤에 다시 한번 상승했다가 쭉 미끄러 내려왔지만 다시 재차 상승하면서 조정, 하락, 다시 상승. 자, 이렇게 뭔가 매집을 할 때마다 강력한 뭔가 나와요, 여러분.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이게 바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이런 패턴으로 가다 보니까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이 바로 제이의 뭐다? 태성이다 라고 말이 나올 정도죠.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이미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패턴인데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또 세력이 매집하고 나서 오른 종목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결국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온다는 거죠. 특히 태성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요, 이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주는요, 자, 유보율이 몇 퍼센트다? 사천 퍼센트입니다. 그 얘기는요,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크게 슈팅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벌써부터 매집을 완료했고요. 굳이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다 상승 슈팅이 그만큼 나온다는 거겠죠. 그렇죠? 여기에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여러분 크기 때문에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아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아, 물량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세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했다고, 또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이라고 해서 기사 접하고 나면 여러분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어찌 보면 여러분 올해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 기회라는 거예요.
자, 특히 올해 십이월 달 황금주가 될 수 있는 추천 종목들 가지고 나왔어요. 드론, 에이아이, 바이오, 대북 경협주까지 다 몇 종목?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번 기회에 나도 십이월 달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계시죠? 자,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남기시면 돼요. 어떻게 해요? 입장이라고요. 그러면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안내드릴 뿐만 아니라 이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을 위해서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현재는요, 제 텔레그램 방에 총 삼백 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 오백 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오백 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리기도 할 테니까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최근에 여러분 워낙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요, 제가 함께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그 어느 때보다 정말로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자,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자, 십이월 달 특히나 저한테 감사에 이렇게 인증샷 보내주신 분들 계시는데요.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서 뭐 자람 테크놀로지라든지 크라우드 웍스 종목들도 수익 나셨다고, 또 한글과 컴퓨터, 비트나인까지요. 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수익을 아시는 분들은 여러분 제가 말씀 굳이 드리지 않더라도 들어오셔서 이렇게 감사의 인증샷을 보내고 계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자, 끝으로 여러분들이 이 십이월 달 정말 큰 선물 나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놓치지 마시고, 자, 공일공 이칠구팔 자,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황금주 딱 한 종목 제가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선물 통해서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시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